아이고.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다.
뭐야. 뭐 한번 해본다고 야, 여기 마무리. 오케이. 뭐지? 이거 내가 쏠게!
적은 여러
딜러! 기다려, 기다려. 구독 버려. 아이고, 구독 버려. 이렇게 나이스. 자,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정한 대가는 평생
이번에 치명타마이 할 거예요. 자, 인베를 가자.
저는 이렇게요.
역시 인베 가자고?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Not bad야, not bad야. 근데 not bad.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베이가가 W 잘 깔아주네. 아, 베이가가 흩어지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힘보다 자세가 중요.
지금 뭐 믿고 가는 거야, 이거. 와드 먹어, 와드 먹어.
Nice.
나이스. 와드.
안 가도 돼. 이거 밀어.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
이게 더블 빠졌어. 아랫 무빙이었죠?
이 새끼지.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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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야. 이거 속박 맞춰놨어.
적을
나이스!
나이스. 꿀떡 킬 맛있죠?
럭스만 하면 서포터 노리라죠.
몸과 몸 하나.
리신 top이었어요. 이거 그대로 그걸 가면 돼요. 저 이제 블루 갈 거야. 근데 리신 죽었어. 쟤 블루 가져가고 와. 내가 빡 잡아두고 있을게.
유린 태어난.
아, 느려, 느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바로 맞춰주고.
홀리 쉣.
적은 여러
가고 있는데, 르블랑이 먼저 가, 르블랑이 먼저 가. 쟤 궁 차고 하면은 질 것 같은데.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나이스. 아, 이거 클래스다.
아니 니는 왜 어디 뭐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가 여기서 올라가지 못하고 있었어. 아, 풀 뺐네. 아.
이거 빼야 된다.
가장 무서운 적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드를 하나도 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아씨. 아우.
분노. 목적 없는 행동을 일으킬 뿐이야.
아.
내 탓? 내 탓? 무리할 필요 없어. 피해주고. 명상. 나이스. 명상. 아, 좀. 오.
유성 되세요, 님들아, 유성. 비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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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개꿀이다. 야, 리신지 깨줄게. 리신지 깨줄게. 리신 빠졌어.
나이스. 나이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
그리고, 형, 형, 아빠, 형, 형, 나이스. 뭐야, 이게
나이스.
누르고 좋고.
능력의 속도!
야, 이거 우리끼리 싸울 필요가 없어. 얘네 맨날 싸우냐.
완벽한 일.
형! 형 쳐야지! 영상!
어우, 씨발.
아, 나이스.
난 저마 때문에 죽는 줄 알았는데 안 죽네?
제가 처음으로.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까불지 말어, 개이새끼들아. 야, 럭스야, 한번 해봐.
아, 저거 나보고 한번 해봐. 아이고.
이거 중요한.
한번 해봐, 한번 해봐. 한번. 야, 여기 마무리. 이거 내가 쏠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구독 버려. 아이고,
야, 이거를.
내가 따라해!
<coughs> 어우, 이거를 먹어? 어우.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캐리, 캐리, 캐리.
마이 캐리즈.